주함께교회 오찬규 목사님 함께 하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가능합니까 정말? <laughs>
<laughs> 아니, 한, 한숨 쉬시면 어떡해요?
뭐 사람 사람 나름이죠.
<laughs>
뭐.
아, 사람 나름이에요.
아, 어, 그렇군요.
네.
네.
저는 뭐 히브리어를 배운 적이 없어서 뭐, 아, 뭐 재밌을 것 같은데 또 배우신 분들은 요게 웬만큼 그만큼 어렵다는 건 또 그만큼 그 안에 깊은 뜻이 많다는 거겠죠?
어, 네.
음, 네, 뭐 저는 히브리어를 재밌게 배웠어요.
네. 아, 아, 여기서 어, 똑같은 목사 <laughs> 다르군요.
아, 그러세요? 네. 갈리는군요.
네.
예, 뭐 웃으면서 배웠기 때문에.
똑똑하신, 아, 그러세요?
아, 너무 또 마음을 다 놓으면 또 웃, 웃음이 나와요. <laughs> 네, 자,
네.
<laughs> 같은 웃음이라도 의미가 좀 다를 수 있죠.
좋습니다.
네.
자, 목사님 오늘부터 이제 히브리어 원어로 풀어보는 성경 공부를 할 텐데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laughs>
네, 먼저 재미있는 히브리어 성경 공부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한 가지 원칙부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히브리어를 공부하는 것하고요, 히브리어로 성경을 연구하는 것은 정말 많이 다릅니다.
아, 네.
어, 네.
예, 언어 공부를 할 때는 단어와 문법에 치이죠. 그런데 구약 성경 원문을 그렇게 알고 있는 단어와 문법 실력으로 대들면 그냥 벽에 탁 부닥칩니다.
음,
성경 원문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문장의 흐름입니다. 이것을 context, 문맥이라고 하죠. 구약 원어인 히브리어로 성경을 볼 때 문장의 전후 흐름인 문맥에서 거기에 등장하는 용어를 그때그때마다 달리 살펴야 합니다. 이 사건과 이 시간과 이 정황에 왜 이 단어가 등장했는지를 꼭 알아야 합니다.
음,
같은 단어라도 어떤 경우에는 긍정적으로 쓰이고 다른 경우에는 부정적으로 쓰여요.
네.
네.
예를 들어 바라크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거는 창세기 일 장에 등장하거든요.
바라크. 네. 음.
긍정적인 문장에서는 복주다, 찬양하다, 칭송하다.
복주다. 네. 음.
그런데 부정적인 문장에서는요, 이게 저주하다라는 의미로
어,
어, 똑같은 단어가, 예.
네, 달라집니다.
네.
네.
정반대의 뜻입니다.
그쵸. 예.
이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언제 시간이 나면 다루기로 하고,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설교자는 물론 성경 연, 원문 연구가 일 순위입니다.
네.
그건 틀림없죠.
네.
그러나 이 방송을 애청하시는 일반 성도님들은 성경 원어에 정통한 전문가들이 심혈을 기울여 완성해 놓은 번역본 성경,
아하.
네.
우리 같으면 개정개혁 성경, 또 새번역 성경, 현대어 성경 뭐 이런 거요.
네. 네.
네네.
그리고 영어가 되시는 분들은 킹 제임스 버전이라든지 엔아이브이라든지 엔에이에스비 등을 일 순위에 놓고 성경을 삼시세끼 규칙적으로 식사하듯 날마다 읽고 듣고
네.
음,
묵상하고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삶을 사는 것에 가장 많은 공을 들여야 합니다.
우리 일반 성도는 하나 너무 파는 것보다 일단 그걸 읽는 게 <laughs> 중요한 거죠.
네. 음, 그러네요.
네, 많이 읽는 게
네.
많이 읽는 거.
뭐, 그렇죠.
중요합니다.
많이 읽는 게 중요한 것.
네.
네.
뭐 성, 성경 원어 그 낯선 거 뭐 외운다고 해서 뭐 특별히 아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음. 위로가 돼요, 목사님. <laughs> 굉장히 위로가 돼.
뭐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라. 원, 이거 우리말로 하면 되잖아요. 근데 원어라면 어, 야웨 메카데시켐 얼마나 어려워요.
네. 어, 예.
그 뭐 근사한 것도 아니고요.
음.
약, 맥, 맥, 네.
그냥 우리말로 잘 알면 됩니다.
우리말로?
네.
예.
우리말로 잘 이해해도 좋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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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같이 이렇게 성경 원문을 읽고 연구하는 사람은 사실 넓은 바다 같고 광활하게 펼쳐진 하늘과 같은 이 엄청난 하나님의 말씀의 세계에서 아주 조금 먼지 한 톨 또는 물 한 방울, 아니 물 입자 하나 정도의 진리와 교훈을
네. 네. 아.
아.
발견할 뿐입니다.
예.
네.
그래서 이 시간 제가 <laughs>
멋있다.
겸손해지네요. 네.
예, 연구하고 발견하여 전하는 이 말씀의 뜻과 교훈은요, 먼지나 물 입자 크기에 아주 작은 것이라는 점을 먼저 얘기하고
네.
아.
아주 작은 거.
싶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음.
예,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읽을 수 있는 그 성경을 꾸준하게 읽고 듣고 지키는
음. 음. 네. 그렇지.
음.
네.
것이고요.
네.
맞아요.
나에게 이 보물처럼 소중하고 귀중한 생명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우리 교회 목회자님들의 가르침과 인도함을 잘 따르는 일이 중요합니다.
아.
예.
네.
기억하십시오. 제가 전하는 이 말씀 지식은 아주 작고 작은 일부에 불과합니다.
아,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무엇보다 늘 가까이 하는 것, 말씀을.
네.
그게 제일
그러게요.
네, 네.
중요하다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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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몰라도 크르크르 뭐 이런 거 잘 몰라도.
<laughs> 그럼요.
<laughs> 제게는 그냥 크르크르 이렇게 들리네요.
지금 이게 죽은 언어라 발음이 정확하질 않아요.
<laughs> 아하, 그렇군요.
뭐 크세드 이게 발음인데
네.
<laughs> 네.
캐세드로 하든 하세드로 하든,
아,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예, 왜 우리말로 인애, 자비 뭐 그 정도?
네. 음, 그런 걸 알면 아는 게
네.
네.
중요하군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눌 텐데 오늘 어떤 이야기?
예, 오늘은 요즘 사회에서 가장 크게 어, 이슈로 부각하고 있는 어, novel COVID nineteen,
네. 음. 어, 어, 네.
아, 코로나.
코로나.
네, 코로나
<laughs>
아,
십구입니다.
네.
코로나 십구가 히브리어로도 있나요?
어, 뭐 코로나라는 말은 없어도
<laughs> 죄송합니다.
네네.
어, 뒤에 <laughs> 이게 이제 전염병, 역병,
히브리어 시간에 모르셨구나.
<laughs>
아유.
네, 전염병, 역병이라는 말은 나오죠.
<laughs> 아, 그쵸. 많이 성경에서 우리가 사실 많이 이걸 찾아서 이렇게
네, 네, 네. 맞아요.
네,
해석하고 그랬었거든요. 예.
구약에서 총론으로 말하는 전염병을 표시하는 단어는요, 제가 한 가지 보여드릴까요?
네. 네.
요 단어예요.
오. 네.
아, 준비를 해오셨어요.
데베르입니다. 데베르.
데베르.
네.
네. 음.
성경 본문에는 이 단어를 경우에 따라서 돌림병, 역병, 아, 이게 이상하게 보였네요.
네. 네.
어,
마이크, 예, 이쪽,
이렇게,
방향이
이쪽, 예, 예.
아,
제가, 제가 들고 있을게요,
네.
예, 이렇게
목사님.
<laughs> 네.
뭐 그거 하나만 그냥 잠깐 보여주세요.
예, 이런 거. 네.
음.
네.
제가 잡히나요?
네, 그게
안,
안 잡히는군요.
데베르입니다. 데베르.
네.
네.
데베르.
네, 데베르.
보였어요. 목사님께 넘어가면서.
네, 됐습니다.
네.
네.
어, 되게 보여줄 게 많고 내용이 많으니까 빨리 갈게요.
네. 마, 네.
네.
그런데 이 데베르에 대해서 그 병의 원인이 인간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어, 내려진 것이 있다면 그것은 데베르이지만, 하나만 더 보여줄게요.
음. 데베르, 네. 네.
이 마케파라는 단어입니다.
마케파.
마케파.
네.
마케파.
저 거꾸로 들어도 저희는 못 보게. 바로 든 거 맞죠, 목사님?
아, 예,
어, 맞습니다.
네.
예, 예.
예, 아, 아래 위는 알아볼 수 있어요.
<laughs> 네, <laughs> 그렇군요.
<laughs>
이 성경에 보면 이것을 재앙이라고 많이 번역해 놨어요.
음, 음.
네.
또 염병이라고도 번역을 합니다.
네.
네.
그런데 이 마게파에 해당하는 전염병은 이유가 분명합니다.
아.
하나님이 금하신 일을 특정 인물이 행하거나
네. 음.
음.
백성이 단체로 불순종하면 그 본보기로 전염병이 발생하여 순식간에 창궐해서 수많은 사람이 죽습니다.
네. 음.
어.
그런데 놀랍게도 이 마케파 전염병은 사람들이요, 돌이켜 회개하면 즉시 멈춥니다.
네. 즉시, 오, 그렇구나.
아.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돌고 있는 코로나 십구는 이 마케파가 아니죠.
네. 네.
많이 우리가 얼마나 기도합니까?
음. 네.
얼마나 많이 회개합니까?
음.
네.
회개운동이 일어나고 기도하는 것은 참 놀랍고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이 전염병의 특성이 성경이 말하는 데베르에는 속하지만 하나님의 어떤 심판에 의한 마케파는
네. 어, 막, 마케파는 아니면 아닐 수 있다.
음.
네.
아닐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회개하고 그런 건 중요하죠.
그렇습니다. 음. 네.
네.
하지만 집단 생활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전염병이 있어요.
음, 자연스럽게.
네, 아, 그거를 가리켜서 네가라고 합니다.
그렇죠. 네. 내가.
내가.
네가.
오, 아, 전염병도 이렇게 다른, 다른 단어가 많구나.
그러니까요.
네,
네.
내가. 예, 요건 없어요, 목사님?
네가. 아, 있긴 있는데요.
네, 보여주세요.
네.
음, 내가.
두 장은 밖에서 내놓고 와갖고 요게, 요게 네가입니다.
<laughs> 내가.
<laughs> 네.
네.
예.
음.
내가.
아, 이 단어 역시 우리 성경에는 문명에 따라 그 전염병 재앙으로 번역을 해놨거든요.
네.
네.
이것을 성경 원문으로 보지 않으면 구분이 안 됩니다.
음, 그렇겠네요, 진짜.
아, 그러네요. 네.
예.
예, 이런 네가라는 전염성 질환의 가장 대표적인 병이 하나 있는데 그게 악성 피부병인데요.
악성 피부병. 네.
이것을 성경은 짜라라고 합니다.
음. 짜라.
짜라. 예.
이 짜라를 우리 성경은요, 한결같이 나병,
음.
음.
또 요즘은 이제 한센병이라고도 하고요.
네, 예.
네, 네.
과거 번역본에는 문둥병이라고 했죠.
그렇죠. 네, 이걸 짜라.
물론 이 나병도 피부질환은 피부질환이긴 하지만 어떤 나병은 전염성이 있는 것도 있고 어떤
네.
네.
거는 전염성이 없는 것도 있어요.
네.
근데 이 나병 자체는 감염병인 건 맞습니다.
음.
짜라의 한 종류예요.
네.
그럼 모든 짜라가 다 나병은 되는 거 아닙니다.
음.
구약 성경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나병이 사실 안 나옵니다.
음, 다르죠.
아, 예.
예, 그냥
그렇군요.
지금의 한센병하고는 네,
번역은 그렇게 돼 있어도요.
네.
네.
어, 짜라를 나병으로 여기게 된 이유가 뭘까 하고 생각하다가 성경을 보면서 제가 발견한 단서가 하나 있어요.
음.
사무엘하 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가 끊어지지 않는다는 말씀이 있거든요.
네.
네.
이 백탁병은 사실 찾아보면요, 뭔가 흐려지는 병이거든요.
음.
음.
이 단어가 짜부입니다.
짜부.
근데 그 바로 연결되는 단어가 나병 환자인데 여기가 짜라예요.
네.
음.
그러니까 원문으로 보면 짜부 그리고 짜라 이렇게 돼 있어요.
짜라. 비슷, 뭐가 좀 비슷하다.
예, 근데 이게 우리 성경은 그냥 이걸
음.
음.
따로따로 번역했거든요.
아.
백탁병자, 나병 환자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사실 원문으로 보면 이 백, 이 짜부라는 말은 고름이 막 나오는 거예요.
네. 음.
네.
고름이 나오는 짜라.
음.
피부질환은 피부질환인데 고름이 나오는 피부질환이라.
어, 고름이 나오는 피부질환. 네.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제 성경 번역자들이 고민을 많이 했겠죠.
음.
음.
이 짜라라는 말을 대표로 해서 나병 환자로 번역을 한 것 같아요.
네.
네.
뭐 어쨌든 성경에 나오는 나병 환자는 그냥 우리가 볼 때 악성 피부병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악성 피부병. 네.
네.
성경에서 이 짜라라는 피부 질환에 제일 먼저 걸렸던 사람으로 등장하는 것이 누구냐면 그 유명한 출애굽기의 시대를 연 모세입니다.
네.
모세.
모세.
모세가 걸렸었나요?
하나님이 네, 하나님이 호렙산에서 모세를 만나 소명하실 때 모세가 그 손을
네.
아,
품에 넣었다가
네.
아, 아, 네.
빼니까 손에 나병이 걸렸고 다시
음.
음, 이게,
손을 품에 넣었다 빼니 그 손이 본래의 살로 되돌아왔어요.
네.
네.
이때 나오는 이 나병이 짜라입니다.
짜라.
네.
예. 악성 피부병.
네, 이 짜라라는 피부병은 특히 이제 모세가 걸린 피부병은 순식간에 걸렸다 순식간에 낫는 거예요.
네. <laughs> 네. 음. 네.
네, 그런데 이 짜라라는 피부 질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나타나고 그들이 관리해야 되는 중대한 질병 중에 하나였습니다.
어, 왜요?
네.
왜냐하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은 그 인구수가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장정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입니다.
예. 어, 장정만.
이를 놓고 성경학자들이 그 숫자를 어름수로 계산했는데 어린이, 여인, 노인, 귀화자를 포함하면 약 이백만 명에서 많게는 오백만 명 혹은 칠백에서
네. 어, 대단한 숫자죠.
어.
네.
팔백만 명까지도
음.
네.
어, 볼 수 있거든요. 문제는 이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간 이동하면서 집단 생활을 했다는 데
그쵸.
음,
있습니다.
네.
네.
성막을 중심으로 각 지파별로 텐트를 치고 살았는데, 근데 사람이 몰려 살면 잠만 자지 않잖아요.
음.
먹고 마시죠.
그쵸.
음.
먹고 마셨으니까 화장실 가야죠.
그, 아, 맞아.
네. 그쵸.
어.
세상 어디를 가도 항상 화장실은 문제의 원인입니다. 구약의 율법은 이 배출의 문제까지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아주 상세하게 계명으로 행동수칙을 정해놨습니다.
음.
네.
그럴 법하네요, 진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단체 생활을 하니까.
그러니까요. 네.
어.
만일 그 율법대로 행동하지 않으면요.
예.
그래서 정결 규례로 어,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것대로 하지 않으면 심지어 끊어버렸어요.
어.
아.
죽였다는 거죠.
어. 아,
항상 발생하는 깨끗함과 부정함의 위생 문제가 집단 생활에서 중요했습니다.
맞아요. 그때는 또 의학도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네.
네.
이렇게 진짜 감염이 시작하면 그 끝도 없을 테니까.
그러게요. 걷잡을 수가 없죠.
아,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음.
이 집단 생활에서 어찌다, 어쩌다 보면 피부 질환이 생기죠.
중요했겠구나. 예. 음. 네.
어떤 경우에 이것이 악성 피부 질환이 되면 다른 사람에게 전염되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치명적인 돌림병이 됩니다.
음.
아, 그러네요.
아, 맞아, 맞아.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은 레위기 십삼 장 사십오 절에 전염병을 막기 위한 대처법을 제사장의 행동 지침으로 엄하게 명하십니다.
야, 그렇군요.
네.
네.
네, 그걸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음, 네.
어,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부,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음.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네.
어, 예.
여기에서 나병 환자는요, 원문으로 정확하게 보면 네가로 인한 짜라입니다.
짜라. 악성 피부염.
음.
네, 다시 말해서 네가는 전염이 되는 병이거든요.
네. 네네네.
네.
그리고 짜라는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악성 피부 질환입니다.
음.
그래서 일단 걸리면 죽을 수 있는 피부 접촉으로 번지는 전염병입니다.
아.
지금의 코로나십구와 비슷한 접촉성 감염 질환입니다.
그러네요.
음, 그러네요.
아니, 성경을 이렇게 보니까 되게 신기하다.
예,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이 미리 알려주셨어요.
<laughs> 예. 네. 음. 어, 미리
어,
이
그때는 어, 예.
맞아요.
행동수칙은요, 지금 현대의학에서 감염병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의사들과 대한민국 중대본 질병관리본부 그리고 에이치더블유오 세계보건기구에서 적극적으로 권하는 예방수칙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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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회적 거리두기 뭐 이런 거,
어.
네,
뭐 그거랑 일치해요? 네.
<laughs>
어,
하나님이 레위기에서 이 말씀을 주셨을 때는 지금부터 약 삼천오백 년 전입니다.
네.
우리나라 역사로 치면 고조선 시대고요.
네, 그렇죠.
문명의 그 흐름을 보면 이때가 청동기 시대입니다.
네, 네.
청동기 시절. 예.
그 먼 옛날 의학도 과학도 지금 같은 문명도 없던 시절에 광야에서 집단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알려주셨고 오늘날도 모든 의료 전문가가 오랜 연구와 과학적 실험으로 알아낸 놀라운 진실입니다.
음. 네.
어,
감염증, 전염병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을까요?
아까 성경 읽으셨잖아요.
예, 첫째, 옷을 찢고 머리를 풀어라 그랬어요.
예. 그쵸? 예.
이런 모습으로는 외출 못하잖아요.
그쵸.
그쵸.
아, 그러네요.
병원체가 묻어있을 수 있는 옷을 찢어서 없애버리고 머리를 풀어
음.
오.
헤칩니다.
네.
사회적 자가격리.
<laughs> 그렇지.
<laughs> 머리를
옷 찢어버렸으면 입고 나갈 옷도 없고,
음.
그 나갈 수가 없네요.
네. 머리도 풀어헤치고.
어,
두
어.
그렇군요.
번째, 윗입술을 가리라고 했어요.
마스크 혹시?
예, 이 윗입술은요, 알 샤팜이라고 하거든요.
네. 알샤팜.
이 샤팜이라는 게 수염이 나는 부분이에요.
네.
네, 네.
음.
그 부분을 모두 가리래요.
네.
오,
우리는 가리라고 되는데 완전히 성경은 덮으래요.
네.
덮으래요.
어,
덮으라고.
그 무엇으로 가릴 수 있습니까?
마스크네.
오케이,
마스크다.
<laughs>
진짜.
마스크죠.
뭔가 뭘 덮었겠네요.
셋째, 중요해요.
예.
부정하다, 부정하다 두 번 외치래요.
네,
예.
이 부정하다를 타메라고 하거든요.
맞아요.
밤에, 예.
이것은 타메는요, 공식적으로 규정하는 깨끗하지 못함입니다.
음.
요즘식으로 말하면 검체 검사를 통해 양성으로 판정된 확진 판정입니다.
확진자.
확진자.
나는 확진자다.
네.
이렇게
네.
네, 지금
외치는 거네요.
우와.
중대본에서 확진자를 발표하고 그 동선까지 알려주잖아요.
예, 그쵸.
네, 네.
그리고 그것을 소독하고 사람들에게 경고하여 가지 못하게 하잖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넷째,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네, 격리.
격리죠.
완전한 격리입니다.
예.
어,
감염병에 걸린 자는요, 확진이 되면 그 사람의 병세에 따라 지금은 병원에 입원시키기도 하지만 완전히 격리부터 시키잖아요.
네. 음. 나, 맞아요.
맞아요. 네.
외부인과의 접촉을 금했습니다.
아, 야.
네.
어때요?
똑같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성경은 현대의학보다 이런 면에서 선구자 역할을 하는 겁니다.
예. 이분들이 여기, 여기서 배웠나
원리가 여기 다 있네요.
네,
봐요. 예.
그런가 보네요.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오,
음.
연약함과 체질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 그러네요.
아, 예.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이런 감염병이 돌 때 감염병으로 생기는 사회적 특성과 그럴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도 알려주셨어요.
음.
음, 네.
시편 구십일 편 육 절에 보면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랬는데요.
네.
이걸 원문으로 보면 전염병이 퍼지는 때는 사회 분위기가 온통 침울하니라 그렇게 돼 있어요.
아,
오, 예, 그쵸.
그래서 대낮인데도 불구하고 파멸 곧 죽는 일이 생긴대요.
음.
그래서 성경은 전염병에 걸리지 않고 병에 의해서 피해보지 않도록, 그래서 이 죽음에 이르지 않도록 이렇게 지침을 마련합니다.
네.
네.
잠언 이십이 장 삼 절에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음, 네.
음.
그리고 이사야 이십육 장 이십 절에 내 백성아 들어갈지어다 내 밀실에 들어가서 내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음, 네.
네.
자, 성경적 생활수칙을 준행하면 너와 나 그리고 우리 모두 건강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네. 야, 박수.
아.
<laughs> 이 사회적 거리를 이 성경 안에서
하나님을.
성경 안에 원리가 다 있네요.
다 있네요. 그러니까 정말 우리 맨날 그렇게 성경 안에 다 해답이 있어라는 말이 여기도 심지어 코로나를 이제 우리가 예, 피할 수 있는 방법.
답이 있네요, 여기. 그러니까요. 마스크 쓰고 다니라는 얘기 저기 마스크 쓰라는 얘기가 성경에 있네요.
그러니까 저 왜 그 국가에서 그 성경 신약에 보면 국가는 하나님이 대리자로 세우셨다고 했잖아요.
네. 음. 네.
그 국가가 이렇게 하는 것도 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어떤 놀라운 뜻이 있는 거죠.
음.
아, 그러네요, 정말.
그러네요.
마스크 하나만 잘 써도 우리 말씀 잘 지키는 거예요.
예. 네, 그렇습니다.
잘 격리하고. 예.
자, 오늘 전염병에 대한 표현도 아, 이렇게 원어로 보면 여러 가지 표현이 있다는 거 예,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됐는데, 저는 사실 성경에서 나오는 전염병은 무조건 하나님의 징계 이것만 생각했었는데 여러 가지 표현이 있다는 걸 그것만 해도 우리 참 많이 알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네네.
요거 오늘 저희가 다시 요것만 따로 또 편집을 해서 유튜브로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다시 또 들으시고 주위에 좀 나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네. 아, 유익하네요.
오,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어요.
네.